헷갈려서 그래.
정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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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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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야 잠깐만, 미드리신이야?
나다 이 씹새끼야.
와 뭐야. 아 아트록스 맞네.
이끄 이끄
입구 입구가 아니라 야 입구 야
이끄. 아, 그 빗나갔땅. 저 자식 무빙 고단수다.
이시였냐?
이렐리아 무빙 한두 번 해본 거 아니다.
아
아, 안녕하세요.
아, 아, 아트록스.
지나가세요.
아트록스 너무 좋아. 아.
I don't understand what's going on here.
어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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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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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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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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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구, 입구, 입구.
와, 진짜 개 아프다.
씨, 씨.
만 원?
이길 수 있는데 왜 안
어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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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이렐리아 내려간다고!
나이스. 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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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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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구,
뭐야, 미쳤네. 다
어,
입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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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신,
죽였네.
리신, 리신, 리신!
입구, 리신, 입구.
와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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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있어!
뭐야, 뭔 소리야? 뭔 난리야?
이쿠!
야야야야야야! 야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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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그대를 기억할 것이오. 아, top은 너무 고독하다. 야, 딱대. 독치만 망이면 내가 천국 보여줄라니까.
너가 도라이야, 깝치지 마. 뭐야, 왜 이렇게 이기, 왜 이기고 있어?
천국 보여줄게. 아트록스야, 딱대.
뭐야, 저 자식 왜 이기고 있는 거야?
미드 준비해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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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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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이 미쳤나?
얘 왜 이래? 얘 왜 이래?
어?
이길 수 있겠지, 이길 수 있겠지.
정신 나갔지?
내가 여기서 Q 맞추면 이, 죽이는 거 아니야?
또 각제, 또 각제.
오, 맞추면, 맞추면.
아, 씨발. 아, Q!
어, 잡았다.
아, 저 개사기야, 진짜, 이렐리아가. 이렐리아 진짜 사기야.
각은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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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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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스턴 좀 맞춰!
스턴 없어!
음?
맛있죠?
존맛대.
나 왜 W가 안 타졌지?
붙었잖아요. 그래서 믿고 안 간 거죠.
아트록스는 아트록스예요.
정글러!
죽이고 싶다.
<laughs> 아, 정글 하고 싶었다는 거는 그런 역할 하고 싶었다는 거 아니에요? 제가 정글 갔으면 달랐을 텐데.
아, 갈게요. <laughs> 어, 미드 싸워봐.
냠?
싸워보라고? 아, 이쿠!
Ooh.
야! 병신아!
병신아!
뭔 난리여.
아, 진짜 존나 못 차!
뭘 못 차! 제대로 차줬잖아!
이 새끼 축구 존나 못해!
제대로 차줬잖아!
아, 왜 이렇게 좋냐.
골키퍼 뒤로 골 넣는 새끼야!
<laughs> 니가 골 못 넣었잖아!
아, 진짜 신데렐라야 나왔어.
와, 진짜 존나 못해, 누누. 사람이냐?
진짜 병신 같은 미드야 이거.
와, 이미 내 채팅창은 정글 차이 다 나오는구만. <laughs> 이건 정글러로서 정글 차이다.
진짜 랩탑
와.
어? 봇 한번 노려볼까?
어! 어!
나이스! 이걸 노렸다.
오!
이래도 아직도 정글 차입니까?
미드비야, 미드비야.
미드가 못하네. 아, 씨. 야, 미드가 못하네.
top에도 좀 얼굴 좀 비춰줘라.
야, 정글이 보드사도 미쳐 날뛰는데 그냥.
외롭다.
이래도 정글 차입니까?
왔다, 이 새끼 뭐야?
top에 얼굴 좀 비춰달고.
야, 미드 뭐하냐!
내가 뭐해!
아!
뭐야?
야, 나랑 잘했다야.
애초에 정글이 갱와가지고 아까부터 킬 매겨줬으면서 씨발.
<laughs>
와, 진짜, 야, 못 막아, 쟤. 아, 이거 뭐야, 이거!
용 안 챙기냐? bottom 이겼는데 정글 돌 줄도 모르네 씨발.
나는 누누 할 때 오브젝트 안 먹어.
<laughs> 뭔 개소리야 그건.
뭔 소리야 이거. 이렐리 안 보여요 님들?
욕먹, 욕먹자, 욕먹자. 네, 오브젝트 먹자.
아, 오케이.
이제 이렐리아가 뭐뭐를 돌파해. <laughs> 야, 진짜 왔다.
와 진짜 쟤.
<laughs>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미친.
와,
죽여버려, 죽여버려. 나왔어.
그 개사기야 저거.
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어, 잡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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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자.
갔다 와요.
왜, 왜 피가 차? 나이스!
나이스! 아,
아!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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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번호 밟았다, 번호 밟았다.
가자!
잡아라! 잡아라!
저 사람 저리 돼, 저리 돼,
잡아라! 올라가지 못했을 거야!
패스, 패스, 패스!
저리 돼, 저리 돼.
내 뒤로
이쿠, 이쿠.
잡아라!
세계에서 제일
느려지게 했어.
패스, 패스, 패스!
패스 패스 패스!
힘차게 달려라!
야, 갑분싸 오졌다. 쫓아, 쫓아. 저리대, 저리대. 티모야, 나 간다. 저 새끼 죽여.
보여주나? 보여주나?
익사! 어라 어라! 어이 어이! 김이 남아있난다!
허리 자르기. <laughs>
<laughs> 허리 자르기.
너 보, bottom minion 다 정리해서 바로 못 밀어.
야, 쟤, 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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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, 이렐.
익사! 익사! 어? 어?
천인데? 어, 뭐야?
파이크랑 같이 있으면 위험한데? 몰라! 미래야! 잡아! 죽여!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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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겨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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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 일 차.
자! 야, 맞췄다!
잡아! 잡아! 실명 걸었어! 실명 걸었어! 죽여!
나이스, 실명!
야, 야, 야! 잠깐만! 나 똥 좀 싸자!
에!
와!
실명 걸었어!
아!
와! 누누 궁 레전드!
아, 개변! 개변!
어디 감히 이 티모님 앞에서.
아, 이렐리아 잡았어. 어. 존나 세.
씨발!
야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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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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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!
<laughs> 너, 너 빠르다.
어, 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
티모 조심. 한 명 간다.
어? 괜찮아, 내가 뒤지더라도 타워를 미는 게 더 이득이다.
진짜 뒤져? 야, 진짜 뒤졌다. <laughs> 야, 진짜 뒤져.
마이 개새끼야!
야, 이렐리아야, 너 진짜 뒤졌어.
아, 뼈 맞았어!
어떻게 진짜 뒤진다 하니까 튀어나오냐.
올라가. 아, 올라가지고.
캐들 죽인다. 캐들 죽인다. 너 계속 내 Q 피하던데. 이러면 못 피하겠지. 어?
야, 앙.
피하잖아. 저 자식 피했어. <laughs>
야, 여기 우리의 전장으로 만들어줄게.
와, 날아가면서 생각해.
후!
실명! 잡아! 잡아! 죽여!
안 죽어, 이 새끼 안 죽어.
야, 얘 왜 안 죽어?
야야야 얘들아 나 봐줘, 나 봐줘, 나 봐줘, 나 좀 봐줄래?
와! 바고 보고 있잖아, 보고 있잖아.
아니 나 아프니까 봐달라고 좀.
와, 나 잡는다, 나 잡는다!
날아가면서 생각해.
죽여, 죽여!
야야야야야야야야, 얘 내가 묶어놨어.
죽여! 존나 빼! 존나 빼!
야, 아, 야야야야야야.
더블유 평 큐큐큐큐. 와! 뭐야, 릴리아 집에 있어?
다이브다!
다이브 다이브.
아, 홀반가죽! <laughs> 병신아, 느리잖아. 기업보다 느리잖아. <laughs> 삼 단 미리 하고 갔어야지.
기업에서 일 단으로 해놓고 날.
이겼다.
진짜.
E I O A A E O A O I O A E A A O I A Y I O E A A I E I O O.